네, 안녕하세요. 저는 커넥트원 혼자여도 모두와 함께 라는 슬로건을 기반으로 전 세계 모든 사람들과 함께 스포츠를 즐길 수 있는 그런 스포츠 테크 서비스를 개발하는 주식회사 큐링이노스의 대표 권예찬입니다. 어, 저희는 테니스를 현재 주 종목으로 어, 사업을 영위하고 있고요. 그 뒤에는 추가적으로 뭐 배드민턴, 탁구 등 다양한 스포츠 산업으로 넘어가는 것을 목표하고 있습니다. 저는 처음에는 취업을 하려고 그냥 포트폴리오 구성을 해보려고 그냥 옆에 있는 대학교 선배랑 수업을 듣다가 아, 창업을 한번 해볼까? 창업 동아리라면 자소서 좀 적기, 적을 게 뭔가 있지 않을까? 그 생각으로 창업을 처음에 시작했었어요. 그러다가 인천대학교 아이온 스타트업 프론티어라는 선발대회에 우연찮게 선발이 됐습니다. 이 대회는 칠 일이라는 일정 동안 라스베가스에서 진행되는 ces, 실리콘밸리를 탐방하게 되는 그런 일정이 있었는데요. 어, 거기 씨이에스를 다녀와 보니까 어, 세계의 신기술들, 아이어, 아이디어들이 어떻게 세상을 변화시켜가고 있는지를 조금 피부로 느꼈던 것 같습니다. 한번 내가 가진 아이디어로 세상을 변화시켜 보겠다라는 생각을 그때 조금 하게 되었던 것 같습니다. 어, 이제 훈련소에서 자대 배치를 받았을 때 때마침 테니스병 선임이 전역할 때쯤이 됐어요. 그래서 테니스를 칠 수 있는 사람 하고 손을 들어보라고 하길래 손을 들었더니 어, 한번 와보래요. 그래서 저를 포함해서 몇 명이 가서 시험을 봤습니다. 우연찮게 제가 또 그때 조금 컨디션이 좋았는지 뽑혔어요. 그래서 그렇게 이제 테니스병이나 이런 테니스 활동을 하다 보니까 테니스 사회에서 느끼고 있는 본질적인 문제들, 테니스 파트너가 없다든지 코칭이, 코칭이 너무 비싸다든지 혹은 나를 계속해서 뭔가 디벨롭 시켜줄 수 있는 그런 프로세스가 없다든지 고민하다 보니까 제가 전공하고 있는 메카트로닉스라는 학문 자체가 로봇 쪽이에요. 그리고 두 개를 한번 접목시켜볼까? 라는 생각 때문에 어, 제 지금 사업 아이템이 지금 발전이 됐던 것 같습니다. 고민을 조금 했어요. 고민을 좀 하다가 어떻게 하면 비용을 얻으면서 이 인력들을 잘 구성하면서 기술력까지 확보할 수 있을까? 우리가 기술을 개발할 그 영역에 있는 그걸 요청하는 업체들 것만 한번 받아보자. 말 그대로 돈을 받고 우리가 기술 개발해야 될 거를 개발하면서 좀 자본금을 많이 충당했었습니다. 저는 본질적으로 딱 하나를 요청을 드릴 것 같아요. 물론 돈을 주시는 것도 좋고 뭔가 지원을 해주시는 것도 되게 좋은데 일회성으로 끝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진출했을 때 만약 실패하게 되면 그에 따라 돌아오는 리스크가 굉장히 커요. 왜냐하면 자금을 한 번에 다 쏟아붓고 나서 만약에 이게 실패된다 그러면 이걸 대응할 여력이나 자금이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희 스타트업 작은 기업들이 시장에 나가서 자유롭게 저희의 꿈을 한번 펼쳐볼 수 있는 그런 테스트베드들이 좀 많았으면 좋겠어요. 뭐 이게 조금 허황된 말일 수도 있고 누가 보면 뭐 제 약간 미친 거 아니야 이럴 수도 있긴 한데 삼 년 이내는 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게 지금 작업을 하고 있고 그런 시장들 반응들을 보이고 있고, 어, 저는 테니스를 이천십구 년도에 창업을 시작했을 때 다들 말렸습니다. 왜냐하면 그때는 테니스가 사양산업이었어요. 어, 흔히 이천십구 년도에는 아무도 테니스를 모를 시기였습니다. 지금 시기가 다시 되돌아와서 지금 테니스 붐이 일었을 때 그 시장을 맞이할 수 있었던 것처럼 조금 주변에서 아무리 아니라고 하더라도 본질적으로 내가 봤을 때 yes다라고 생각이 되면 밀어붙여 볼 만한 가치는 충분하다고 생각은 합니다.